안녕하세요, 철쓰카티비 철수입니다. 다들 설날 잘 지내셨나요? 어, 오랜만에 했는데요. 어, 어, 지금 여기 뭐인데 아직 눈이 너무 많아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썩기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여기 지금 티가 잘 안 나는데 앞유리 썬팅? 틴팅 했거든요. 어, 과정을 한번 보실까요? 고고!
철스카 채널.
이게 각 필름에서 나오는 브랜드마다 티에스이알이라는 수치가 되게 중요해요.
음.
이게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이라고 하는 건데, 이 수치가 높아야지만이 실질적으로 내가 안에 타 있을 때 뜨겁고 안 뜨겁고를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한 수치긴 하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일반적인 자동차, 조금 뒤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일반적인 자동차 맨유리일 때 들어오는 열이 이 정도 느껴지는 거고, 티에스이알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얘는 좀 낮은 필름이라서 아직도 뜨거움이 많이 느껴지는데,
네. 음, 음,
이 수치가 높은 필름으로 가면 들어오는 열의 양이 많이 적어지기 때문에 훨씬 덜 뜨거워요.
음,
맨유리일 때는 거의 손을 못 대고 있을 정도로 뜨겁거든요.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열 차단이 잘 되는 필름에다 놓게 되면 아무래도 열이 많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손을 올려도 덜 뜨거워요. 에어컨을 틀었을 때 실내가 빨리빨리 시원해지는 효과가 있겠죠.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열 차단율 수치랑 그 다음 중요한 건 보증기간.
음. 오늘 제가 할 건 뭐예요?
고객님이 하실 거는 하버캠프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세라믹 본드라는 등급의 필름을 하실 거고요.
음, 여기 있는 것 중에서는 어떤 거예요?
지금 요 정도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네, 근데 고객님은 농도가 조금 밝은 걸 선호하셨기 때문에 농도가 밝아지면 밝아질수록 열 차단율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삼십 퍼센트짜리에서 농도 나오기는 힘든 열 차단율이긴 하지만 고객님은 사십 퍼센트를 선호하시잖아요.
음, 음,
그럼 열 차단이 더 떨어져야 되는데 필름의 등급이 워낙 높고 프리미엄 필름으로 나온 거라서 열 차단율이 육십 퍼센트대 정도까지 나오세요. 네. 그러니까 다른 차에서는 사실 육십 퍼센트대 이상 나오기는 힘든 농도이긴 하죠.
음,
다른 필름에서는.
음. 보통 그럼 가격대 한번 설명.
예.
지금 이렇게 하버캠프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책자고요. 고객님께서 하실 거는 세라믹 본드라는 등급으로 하실 거고, 사십 퍼센트일 때, 농도가 사십 퍼센트일 때 열차단율이 육십이 퍼센트 나오시는 거예요.
네. 음,
얘보다 만약에 낮은 등급의 필름이라고 하면 보-, 비교를 해드리면,
네.
얘는 로얄 본드, 같은 하버캠프에서 나오는 필름이긴 하지만 농도가 삼십사 퍼센트일 때 열차단율이 오십이 퍼센트까지밖에 안 나와요.
음,
그렇게 비교를 하면 열차단율이 농도는 십 퍼센트가 밝으면서 열차단율은 십 퍼센트 넘게 좋은 걸로 하시는 거죠.
네네. 아,
그리고 지금 고객님 차 같은 경우는 전면 썬팅 했을 때 가격은 요 정도가 되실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걸 그대로 안에 붙이는 거죠?
지금은 유리가 평평한 게 아니라 유리에도 다 굴곡이 있기 때문에 그 굴곡에 맞춰서 필름 모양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안에서 보면 필름이 조금 짜글짜글하게 보여요.
네, 네.
그게 완전히 팽팽하게, 예, 전에 썬팅 안 한 것처럼 팽팽하게 보일 정도가 되면 유리에 붙이셔도 돼요.
아,
근데 만약에 그 짜글짜글한 게 조금씩 남아있다 그러면 아직 물기가 남아있는 거니까 붙이시면 안 돼요.
음.